안녕하세요. 청년 PT 매니저이자 나바코리아 피지크 프로 조성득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일단 조성득이라는 사람을 제가 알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제가 하는 운동 방법과 그리고 제가 하는 식단 방법, 그런 거를 제가 기록을 남기고, 그런 기록들이 저한테는 추억이 될 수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내추럴로 나바코리아가 제가 프로가 됐죠. 근데 일단은 제가 내추럴은 당연한 거고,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엘리트 체육 태권도 선수를 10년 이상 계속 해왔고, 그렇게 되면서 제가 어쨌든 이 보디빌딩이란 걸 제대로 시작한 거는 이제 16년도에 제가 장교를 전역하고 그때 트레이너 생활을 처음으로 시작했어요. 그래갖고 트레이너 하면서 시합도 나가보고 싶었지만 어쨌든 지금 제 16년도의 몸에는 시합보다는 트레이너 자질을 더 키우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일단은 바디 프로필을 목적으로 이제 보디빌딩을 진행하게 되었고, 아, 시합을 한번 나도 뛰어봐야겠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보디빌딩만 있는지 알고 도전을 하려다가 보디빌딩도 있고 이제 스포츠 모델이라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physique라는 종목도 있고 여러 가지 내가 진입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많구나 해서 처음에는 이제 스포츠 모델을 준비를 했었고, 스포츠 모델을 준비하다가 이 포징이란 게 너무 어려워서 스포츠 모델보다는 그래도 포징이 조금 더 쉬운 physique를 선택하게 되었고, 그렇게 선택하면서 제가 이제 18년도에 첫 시합을 준비하게 됩니다. 하고 18년도에 이제 피트니스 스타 이 내셔널 리그라는 이제 시합을 저희가 첫 시합으로 뛰게 되었고, 뛰면서 처음에는 좀 병풍 설지 알고 그냥 도전하게 되었죠. 그래갖고 그 첫 시합 때도 운이 좋게 제가 아마 한 10명 중에 3등이라는 성적을 거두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한보디빌딩협회 부천시 시합을 이제 physique 종목을 또 선택하게 해서 나가게 되었고, 그때 두 번째 시합 만에 제가 이제 physique 이제 그랑프리를 하게 되면서, 아, physique라는 종목을 내가 계속 좀 한번 뛰어봐야겠다 해서 제가 이제 19년도, 그 다음에 20년도, 21년도까지 시합을 계속 나가게 되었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시합 나가면서 성적은 꾸준하게 좋게 나왔고, 그 다음에 19년도부터 내추럴 대회가 많이 활성화가 되었어요. 내추럴 대회 나가다가 조금 더 큰 무대를 도전하고 싶은데 그 큰 무대가 바로 나바코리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20년도에 이제 내추럴 대회 같이 준비하면서 나바코리아 이제 부산 아마추어 클래식을 이제 준비하게 되었고, 그때 이제 15명 중에 아마 top 6를 하게 되면서 자신감을 많이 얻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조금 더 준비를 많이 해서 이 나바코리아의 메인 대회를 한번 뛰어봐야겠다. 나바코리아 AOC라는 메인 대회에 출전하게 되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버뮤다 모델 체급 1등하고 그 다음에 바로 그날 프로전을 뛰게 되면서 프로전 우승까지 하게 되어서 나바코리아 피지크 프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어쨌든 뭐 저도 내추럴로 계속 운동을 해왔고, 그 다음에 이거 보고 계신 뭐 선수도 있을 테고, 그 다음에 일반인 분들도 있을 테고, 약물 없이도 충분히 끊임없이 노력하면 내가 지금보다 더 나은 몸을 만들 수 있거든요. 저도 가끔 이제 회원님들 티칭하다 보면, 아, 저는 여기까지만 한계를 항상 먼저 얘기를 하세요. 근데 한계는 내가 한계라고 생각하는 순간 한계거든요. 근데 한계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한계라는 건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고 계신 분들도 뭐 물론 제 영상 보면서 동기부여도 많이 얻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런 말이 있어요. 지치면 지는 거고 미치면 이기는 거라고. 여러분도 지치지 말고 미치면 분명히 지금보다 더 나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계속 이제 봐주시면 분명히 제가 단 1%라도 도움될 수 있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근!